방 아니고 에어컨 송풍만 돌아가는 상황이에요. 제타에서 측정해 보겠습니다. 차 문을 이제 닫아 볼게요. 자, 시동 켰더니 아까 제가 방에서 찍었던 그 소음보다 조금 높아졌죠. 그러니까 대략 조용한 사무실 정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럼 이제 주행을 좀 해볼게요. 여러분, 지금 이 도로가 70km 구간이에요. 90km 구간이에요. 지금 이게 지금 100km 속도인데 여기서 그냥 뭐 한 80으로 낮춰 볼게요. 자, 이게 80입니다. 예, 이게 80이에요. 이게 어떤 분이 여기 밑에를 확인해 달라고 해갖고 보시면
도어에 이렇게 있네요. 램프는 안 달려 있어요. 도어에 램프가 없어요.
자, 그리고 제타는 여기에 이제 실내에서 문을 잠궈주는 게 있어요. 근데 여기밖에 없습니다. 여기 보면 없어요. 뒷좌석도 없습니다. 그래서 조금 불편한 건 있어요. 제타에는 지금 이렇게 터치 스크린이 달려 있는데 이게 꽤 반응이 좋아요. 그래서 휴대폰을 사용했던 거 수준만큼으로 조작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까이 가면 좀 바뀌게 되어 있어요. 딱 튀어나오게끔 되어 있고, 이게 좀 떨어져 있으면은, 이게 조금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좀 운전하기 편하게끔, 운전하는데 신경이 좀 분산되지 않게끔 해주더라고요. 구글 지도인데 안드로이드 오토라는 걸 깔고 휴대폰을 연결을 하면 이런 식으로 지도를 볼 수가 있어요. 이거 굉장히 편합니다. 근데 동영상은 플레이가 안 돼요. 동영상 정보들이 표시가 돼요. 그래서 한눈에 알 수가 있죠. 운행을 얼마나 했는지, 그리고 평균 연비, 그 다음에 평균 속도 나오는데 지금 평균 연비가 13.4 나왔네요. 제가 지금 장거리를 많이 뛰었잖아요. 것 같은데 어떤 구독자분이 물어봐 주셨어요. 이거 light leveling 하는 거 있냐고. 옛날 모델은 있었다, 폭스바겐 거는. 근데 이거 있어요. 제가 그거 했는데 여기에 들어가시면 leveling 조절 다 가능하십니다. 그 사운드, 제가 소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사운드 쪽으로 가시면은 여기 지금 스피커 6개 들어가 있는 거를 제가 옵션으로 넣었어요. 그래서 딱히 뭐 좋다 이런 건 없어요. 왜냐하면 오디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실상 100만원에서 200만원 사이에 오디오를 세팅하면 괜찮잖아요. 그런데 이제 순정을 유지하고 싶은 마음이 어느 순간 저도 들어서 순정 상태인 걸 감안하고 이거 스피커가 2에서 3옴짜리 사용하더라고요. 그랬을 때 그냥 나쁘지 않습니다. 뒤에 우퍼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그냥 트위터 있고 미드 우퍼 하나 있고, 그리고 좀 뭐랄까 대부분 프론트 쪽으로 음을 많이 당겨 놓잖아요. 근데 어느 순간 가운데로 해놓고 들었더니 그게 좀 더 좀 웅장하다고 할까? 그나마 이 우퍼 스피커가 없다 보니까. 그래서 그냥 저는 이렇게 가운데로 몰아놨습니다.